안녕하세요, 운섭입니다. 오늘 사부님하고 남대천으로 나와봤습니다. 어, 현재 남대천의 상황은, 와, 이거 물 보십시오. 물 엄청 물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탐석하기는 진짜 좋네요. 물이 이렇게 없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라. 뭐 물속 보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야, 이거 참 일 년에 이런 날이 얼마나 될까 싶습니다. 이제 여기에 뭐 물때까지만 더 벗어주면 최고죠, 최고. 자, 오늘 뭐 이제 막 들어왔는데요. 어, 오늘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 전형적인 아주 뭐 가을 날씨로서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돌이 뒤집힌 거 보면 이제 어떤 분이 왔다 가신 것 같아요. 와서 이렇게 뭐 호피석처럼 생겨서 헷갈리는 것들은 좀 뒤집어 본 것 같은데, 요런데 한번 잘 쳐다봐야 됩니다. 이거는 아니구나. 호피석이 나 좀 데려가 주세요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한번 찾아보고요. 어, 이제 오늘밖에 탐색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호피석 같은데? 우와, 아우, 씨, 미끄러. 예, 맞네. <laughs> 호피석입니다. <laughs> 진짜로 나 좀 데려가 주세요 하네. 호피석 맞죠? 뭐 둥글어서 특별하게 뭐 형은 없는데, 아이고, 그래도 사이즈가 제법 나가네요. 야, 이것도 왜 안 가져갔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렇게 또 호피석이 있다니까요. 제가 따봉이를 잃어버려 가지고 이거 갖고 다닙니다. <laughs> 이게 너무 작아서 아주 불편해요. 호피석 탐색할 때는 다슬기 잡는 거 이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오늘 일단 마수거리 하나 봤으니까 또 열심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부님!
안녕.
<laughs> 성의가 없네, 성의가 없어. 아, 이거 오늘 안 좋은데 성의가 없어서. 자, 그러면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돌씨님, 오늘도 하나 좋은 걸로 부탁드립니다.
나는 수석에 집중해.
예?
나는 이 수석에 집중한다고.
인사를 하고 수석에 집중하면 되지.
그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기 아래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 뭐 새끼들 몇 마리 봤는데요. 자, 특별하게 못 보다가 여기 또 사부님이 아주 뭐 왕건이를 하나 발견하셨네. <laughs> 자, 왕건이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따봉이가 너무 낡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요. 얘, 얘 말고 너 절로 가. 따봉이가 너무 낡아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너무 안 보이네. 이걸로 해야 되겠다. 이거 보이시죠? 와, 이거 상당히 사이즈는 다갑니다. 누가 발견해 놓고 너무 커서 안 가져갔는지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호피석이 대형 호피석은 맞습니다. 어디? 오, 이거 뭐 무조건 사십 센티미터는 넘을 것 같은데? 제 장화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봐서는 상당히 사이즈가 있어 보이죠? 하하, 참나 이거. 어디 뒷모습 한번 볼까요?
뒤집어?
이거는 내가 한 손으로는 못 뒤집을 것 같은데?
나도 못 뒤집을 것 같은데?
어, 뒤집어지네. 깨졌나? 깨져서 안 가져갔나 누가?
아니야. 알짜네 밑자리 그 밑자리야.
이야, 다슬기 좀 보소. 다슬기 이놈 새끼들. 야 임마, 너 빨리 가 이제 집에. <laughs> 다슬기는 집에 보내고. 오, 사이즈가 크고 여기 녹, 녹슬은 거 보이시죠? 야, 사이즈는 상당히 나가네. 요거는 그래도 정원석으로 쓸만한데 안 가져가셨네. 발견을 못한 건가? 어쨌든 이 남대천 냇가에 이렇게 덩그러니 한 대 한 점 놓여 있습니다. 요거 한번 일단 밖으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아, 옮겨 봤습니다. 어, 그쪽은 이제 뭐 대충 다 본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오래간만에 여기도 지금 참 오래간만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건탐, 반건탐이죠 이쪽은 뭐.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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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숲이 예전에 제가 진짜 여기 무슨 구덩이에서 호피석 찾는 것처럼 찾았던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아주 좋은 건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 참 재밌게 촬영했던 곳이 갈대밭이에요. 갈대밭 안에 지금이야 뭐 갈대가 우거져서 못 들어가는데 이제 뭐 날씨 추워지고 하면 갈대 이제 싹 사그라들면 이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볼 만은 합니다. 자, 여기 내려오다 보니까 호피석 한 점이 이렇게 있네요. 우와, 반짝반짝하죠. <laughs> 누가 여기다 놓고 갔는지. 뭐 우리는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냥 누가 놓고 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확인은 해봐야지. 사이즈가 제법 있네.
오, 이건 완전히 겉돌이네요. 겉돌이죠? 청호피로 나왔는데, 야, 뭐 특별하게 좋은 건 아니네. 놓고 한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생긴 거 보니까. 야, 그래도 이 물속에 있으면 참 이뻐 보입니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이제 약간의 무령 아가지로 이제 잡으면 해가 어디 있냐, 이런 식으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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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무령을 잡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뭐 좋아 보진 않네요. 아, 이제 뭐 포인트를 옮겼으니까 지금 뭐 사부님은 지금 저 위쪽에서 내려오시고요, 내려오고 계시고요. 저는 이제 반대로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뭐 좀 나와야 되는데 <laughs> 큰일 났습니다. 자, 열심히 탐색해 볼게요. 이야, 여기 하나 있네. 여기 구별이 되시나요? 이 호피석입니다. 아따, 참 한 점 보기 이렇게 어렵네. 아, 뭐 어쨌든 호피석이니까. 아이고 아이고, 이놈의 돌을 왜 자꾸 떨어뜨리냐. 이렇게 봐야 되겠지. 이렇게. 형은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때는 한번 또 벗겨봐야죠. 이런 거는 <laughs> 작아도 귀엽게 생겼습니다. 아, 이게 문제가 아니고 돌이 안 보이네요. 물은 이렇게 지금 바짝 말라가지고 탐색하기는 진짜 좋습니다. 이래 이래 이런 데서 그냥 여름에 그 떠내려온 것들이 물 딱 빠지고 하나가 눈에 딱 <laughs> 띄어야 되는데, 아, 그건 없네요, 아직까지는. 자, 위에까지만 한번 올라가 보고 다시 또 천천히 내려가면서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다 왔네. 여기까지네. 한번 같이 한번 올라가 볼까요? 돌 구경도 하면서. 요즘 뭐 날씨가 참 탐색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점심 먹고 전신장화 벗어버리고 작은 장화로 지금 갈아 신었습니다. 전신장화는 아, 운신의 폭이 좀 좁아서 불편해요. 아, 물 막죠? 이런 데가 아니잖아. 아니야. 하, 진짜 뭐 하나 딱 나오기 좋은 사이즈거든요. 지금 이런, 이런 곳이. 이런 게 다 호피석으로 나오면 얼마나 좋아. 호피석은 아니, 어? 이거 부드럽다? 뭐야 이거? 이쪽으로 봐서는 호피석은 아닌데. 호피석 아닐 거예요. <laughs> 너무 커, 호피석이라고 하기는. 근데 물이 탁해가지고 그래도 뭐 손해보는 거 아니니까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여기 너무 밝다. 호피석으로서는 너무 밝아. 에이, 아니네. <laughs> 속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소금은 나쁘지 않아요. 이쪽은 완전히 뭐 호피석처럼 생겼잖아요. 아, 다 왔네. 여기가 거의 이제 마지막이네. 없습니다. 아, 참. 날씨 정말 끝장입니다. 날씨 하나는. 자, 올라오다가 한 점 보고 말았는데 탐색하기 너무 좋은 가을 어느 날입니다. 이야, 이게 문양석이 될까요? 아, 뭐하면 안 예쁘구나. 포인트를 다시 이동했습니다. <laughs> 야, 지금 몇 번째야 이거? 세 번째. 세 번째 지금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아, 여기 제가 목화석 여기 주워가지고 제가 좌대를 하나 틀어놨거든요. 목화석. 그거 여기서 찾은 거라 오늘은 호피석보다는 목화석에 한번 치중을 해볼까 지금 뭐 마음속으로는 <laughs> 생각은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게 맘처럼 찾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안 보고 싶은데도 호피석이 자꾸 보입니다. 여기도 지금 호피석이 하나 있네. 우와, 이거 뭐 좋은 호피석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확인은 해봐야 되겠죠? 사이즈가 있나? 아우 씨, 왜 안 움직이는겨? 좋지도 않으면서. 야, 아우, 오이 꿈쩍을 않네. 생각보다 사이즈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돌에 꼈거나. 아유, 큰 거 안 나와도 된다. 어, 더 이상 안 커질 것 같은데? 원래? 근데 왜 꿈쩍을 않지?
손에 지금 딱 잡혔거든요. 휘! 어, 옳지. 움직인다. 음. 음. <laughs> 어, 뭐야 이거. 야, 호피석은 맞는데 석영 보십시오, 석영. 참 이렇게 나오네. 이쪽은 호피석이 티가 그래도 좀 더 나네. 완전히 막 다 벗겨져 가지고. 그런데 보시면 확실히 호피석 티가 나죠. 특별하게 향이 없는 것 같은데. 어우, 이거 무거워서. 야, 짜짜짜. 아이고 힘들다. 뭐야 이거. 에휴, 깨진 데는 없는데, 야, 이 뭐 석영하고 호피가 좀 막 섞여 있네요. 그래도 얘는 어디 보자. 아이고 안되네. 안 세워지네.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깨진 데는 없는데 별로 좋지도 않은 게 튕기고 안 나와 왜? 야, 근데 여기 물 진짜 맑고 좋네요. 다른 곳은 지금 물, 어, 이거 뭐야? 어, 여기도 있다. 호피석. 이게 뭐야? 이건 호피석이 맞나? 사이즈가 좀 있는데 이건? 오씨, 별로 좋아 보지도 않는 것들이 왜 이렇게 안 나오는겨? 어우, 어, 움직인다. 어, 됐다. 이거 호피석 아닌가? 야, 깨졌네. 깨졌어. 야, 수만은 됐네. 수만은 됐는데. <laughs> 아우, 차가워. 엉덩이에 물 들어갔네. 어디 보자. <laughs> 형은, 형은 이쁘게 잘 나왔는데 아깝다. 아깝습니다. 야, 이렇게 보면 입이 툭 튀어나와가지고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에이, 잘 있어라 니네들. <laughs> 갈, 같이 갈 군번은 아닌 것 같아. 자, 저는 계속 이쪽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야, 오늘 이거 엔딩석 안 나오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아, 그래도 가슴은 상큼하게. 자, 여기까지 다시 내려왔습니다. 오, 자, 위에까지 올라갔다가 또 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다 빠져가지고 몸을 사리지 않고 지금 <laughs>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부님 지금 저기 차 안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가 뭐하나 하고 탐색하자니까 지금 다리가 너무 안 좋대요. 자, 오늘 이게 좋든 나쁘든 오늘 이제 엔딩석 이거 찍어야 됩니다. 자, 여기 한점 보이죠? 아따, 정말로 어렵습니다. 오늘 엔딩석입니다. 이거 무조건 안돼, 이제 못 찾아. 다 힘들어. 복화석도 없고. 뭐야 이거, 겉보기로 봤을 때는 엄청 큰 것 같더만 크진 않네요. 어? 아니다, 밑으로 들어간다. 어? 이거 호피석 아닌 거 아니야? 분명히 느낌은 호피석이었는데. 자, 한번 캐보면 알겠죠? 오, 많이 내려가네. 이야, 제발 좋은 거 좀 나와라. 호피석이 맞아 이거? 호피석 맞는 거 같은데? 우와, 근데 너무 없어요. 오, 이거 뭐야? 씨, 이게 돌을 캐야 되는데 안 캐, 안 돼, 안 돼. 아, 안 되겠습니다. 일단 한번 캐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같이 캐야 재밌는데 일단 제가 한번 캐볼게요. 예, 드디어 캤습니다. 뭐 크진 않네요. 거기서 더 많이 내려가진 않았는데 다행인 것은 호피석입니다. <laughs> 아, 이거 위에를 봤을 때는 분명히 호피석인데, 아, 이렇게 생겼네요. 아, 또 여기 때 좀 보십시오. 전형적인 청호피로 봐야 되겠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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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속돌인데, 아따, 그래도 소리는 좋네. 입속으로 이렇게 봐야 되겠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 여기 때 좀 보십시오. <laughs> 때 진짜 많네. 그러니 몰라보지. 아, 뭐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그래도 오늘 아, 마지막 엔딩석으로 오늘은 <laughs> 예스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너무 힘듭니다. 아직 뭐 해는 많이 남았는데, 아, 정말 돌이 안 나오니까 체력이 많이 딸리네요. 아, 저기 다리 앞에까지만 내려가고 오늘 탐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나 멋진 아름다운 가을날을 이렇게 호피석 탐석을 하면서 하루를 보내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돌씨님 감사합니다. 충성!
네, 보너스입니다. <laughs> 아까 촬영을 못해서 어, 지금 어, 작업실로 와서 지금 사부님 차 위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 이 친구는 사이즈는 어, 장고 사십 정도 나가고요. 폭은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가네요. 덩치가 상당히 있는 친구고요. 어, 아직 뭐 때를 다 못 벗겼습니다. 여기 보시면 때가 지금 많아요. 그래서 뭐 때를 이제 사부님 심심하면 때 좀 벗겨라고 하고 <laughs> 그래도 뭐 괜찮네요. 형이 뭐 이쁘게 잘 나왔네. 앞에 뭐 이렇게 포인트도 좀 있고 덩치값은 하는 것 같습니다. 왜 이걸 어떤 분이 캐고 안 가져가셨을까 싶기도 하고, 여기가 지금 뒷, 뒷모습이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제 이걸 바닥으로 해가지고 어, 봐도 뭐 볼만은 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 모양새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뭐 어디 깨진 데 없이 잘 나왔습니다. 색감은 아주 뭐 밝은 색은 아닌데 그래도 괜찮게 나온 것 같고, 일단은 어, 때를 벗겨 보는 게 급선무 같습니다. <laughs> 자, 요거는 보너스로 하나 당겨주고 진짜 갑니다. 빠이빠이.